손모아 영농은 자연과 함께하는 좋은 일자리입니다. 이 밭은 참여자들이 시금치, 천단을 손수 재배하여 사랑의 나눔을 한 옥토밭입니다.
손모아 영농 화이팅!
손모아 영농은 공익활동 일자리로서 이 다양한 작물들을 키우고 또 나눔하는 사업단이고요. 요 땅은 이제 무상 임대를 받아가지고 어르신들께서 직접 키우고 하고 있습니다. 대파, 그리고 뭐 시금치, 상추, 나중에 겨울에는 배추, 또 여름에는 고추 등 이런 다양한 작물들을 심어가지고 사회복지시설에 무료급식소라든지 복지관 식당 등 지역사회복지시설 그쪽으로 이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.
1조, 2조는 11명, 3조, 4조는 10명씩 해갖고 총 42명이 1, 3조, 2, 4조로 조를 짜갖고 격주로 한 달에 10일간 근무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관리기를 이 800평 정도 되는 여기에 관리기로서 전부 갈아놓고 나면은 저희들은 삽하고 깽이 들고 와갖고 고랑을 만들어 나가가지고 영농 작물을 저희들이 심기 시작합니다. 그것이 저희들이 작업하는 일이고 작업하는 형태입니다. 그 꼬마들이 선생님 따라와가지고 가을에 고구마를 캐러 실습을 하러 왔더라고요. 그때 우리 어르신들하고 같이 실습하고 도와주고 일하다 보니까 참 그게 좋았고, 그 다음에 이 넘한테 준다는 자체는 내 거는 아니지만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. 서로 이 협동하잖아요. 이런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보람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소득까지 우리한테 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매년 사람들을 고용을 해서 우리 실버 세대만 이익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자녀 세대들한테도 이익이 된다. 스스로 버렸으니까 정말 좋잖아요.
오늘 토란대 심는 날입니까?
예, 오늘 토란 심는 날입니다.
지금 선별 작업하시는 거네요.
그래, 그거 안 되는 게.
잘 숨으셔, 잘 숨어 있는데. 그대 짜다리 담아놨는데 여러 개로. 가보.
어르신, 토란을 많이 심어 보셨습니까? 아, 이제 처음입니까? 4월달에 심으면 수확은 언제 합니까?
가을 한 10월달 정도 됩니다.
뿌리 하나에 수확량은 얼마 정도 됩니까?
뿌리는 하나 이거 옆에 이제 새끼를 치가지고 그래 이제 한 뭐 7, 8개 달리지.
예.
간격이 5, 60cm 해야 됩니다. 연밭에 연잎만 하거든. 하나가 그거를 비 올 때는 우산 삼아서 쓰고 갈 정도니까 50cm도 큰 거 아닙니다.
또 요거 필요합니까? 아, 저기 있어요. 저 요거 필요 없고.
토란 장사 다 했습니까? 일을 다 끝마치고 나면 기분이 어떻습니까?
정말 좋지. 뿌듯합니다. 고추 농사 짓고 토란 농사 짓고 마늘 농사 지어 가지고 수확을 우리가 했거든요. 그때에 농부들의 수확의 기쁨이 이런 거구나 하는 걸 그때 느꼈습니다. 상추 같은 거 심어 가지고 저희들이 나눠주는 그 기쁨도 좋았다 하는 걸 너무 특기가 많이 차더라.
그래서 토란을 이게 선택해 가신 그죠?
예. 예, 예. 예.
마늘 농사를 너무 잘 지었습니다. 수확은 언제 합니까?
6월 말경에 하거든요. 알맹이가 6알이 돌아가면서 붙어가 있더라고요.
아, 소문난 육종 마늘이다, 그죠?
여섯 알. 육종 마늘. 네. 캐놓고 난 다음에는 말리고 난 후에는 단단해지더라고요. 그걸 전부 다 우리가 이제 까가지고 복지관에 가져가서 예.
다 파는데.
손모아 영농은 유휴농지를 활용하여 참여자들이 손수 재배한 건강한 먹거리를 비영리 단체에 나눔을 하며 자연과 함께 소통의 장소가 되어 건강하고 행복한 일자리입니다.